약간 오늘 타이밍을 잘못 잡은 것 같아. 학생이 너무 많아. 금요일인데 왜 이렇게 많지? 건물은 찾았는데 입구를 못 찾았어. 어디로 가야 되지? 완전 반대로 왔어요. 큰일 났다. 하.
혜미야.
완전 모를 뻔.
왜 따로 왔어요?
어디선가 누가 나를. 저 7번에 있고 2번에서 타서
자리가 달라서?
칸이 달랐어. 난 7번 칸이고 키는 2번 칸이야.
아, 그랬군. 그렇군. 아, 둘이 딱 같이 올 줄 알고 저기 있다.
어디야?
저기 아까 혜미님이 나온대.
진짜 안 받아.
<laughs> 약간 짐 어디가? 이게 답니까?
네, 갑니다.
예.
뭐야, 어디?
가방 맡기고 밥 먹으러 가자.
그래도 돼?
아, 5,000원.
얼마나 해야 돼?
<laughs> 아니, 5,000원.
5천 엔이야? 어.
여기도.
맞아, 완전 파래.
엄청 파랑색이야.
아니, 이거.
한국어 한 콜 please.
한. Call please.
Please. 집밥 어떻게?
적당히.
적당히 주문표에 담기. 계속 선택한다.
개웃겨.
또 뭐 계속 선택한다. 초밥 스시. 이렇게 있다. 새우게 흰살 연어. 흰살 연어. 님 연어 먹고 싶다며.
일어나.
연어. 자, 연어 하나.
근데 다 다 시키고 한 번에 먹어?
세 개는 금방 먹을 것
그럴까?
세 개는 금방 먹을 것
같아서.
그래?
같은데? 연어 나도. 자, 다음. 님, 니 와사비 있지, 님. 아, 제발. 자, 와사비 없음. 반으로 자른 필요 없음. 밥에 약 적당히. 그리고 나 또 계속 선택한다.
<laughs> 개웃겨.
연어.
아니면 브리핑해.
하나. 와사비. 나도 적당히. 난 있음. 주문표에 담기.
<laughs>
없음, 있음. 오케이. 계속 선택한다. 또 뭐.
음료수.
음료수.
<gasps>
와인?
한 잔만 할까?
<laughs> 나 술 먹고 싶어.
어떡해? 약간 살짝
맥주도 맛있겠다. 위스키, 하이볼도 맛있겠고.
어떡해? 뭐 먹을까?
나 맥주 마실래.
어?
아니, 계속 선택한다.
No.
맥주.
<laughs> 나 살구, 살구.
가만히 있어. 그치, 살구술 맛있을 것 같아.
어떡할래요, 님은?
난 살구술.
나도 살고.
그래, 세 개.
난 살구술. 이거 세 개 왜 안 되지? 왜 이래? 아, 다 그렇게 해놓고,
온도락.
물 혼합, 뜨거운 물. 약간 좀 복잡한데?
그냥 온더락.
온도락 먹어.
얼음 있는 거지? 주문표에 담고, 계속 주문하기가 안 돼.
너무 많다.
어떡하지?
해놓는 거야.
찍어, 이렇게. 궁금하다. 뭔지.
와, 대박.
어디서 나온 거야?
저기 이쪽에서 많아.
아니, 어디서 나온 거야?
대박. 근데 와사비 있어.
이걸 이거 와사비.
나 깜짝 놀랐어. 이거 찍혔을까?
진짜 신기하다. 이거 아, 개새우라니 뭐.
계세요? 미친.
아니,
균이만 더 올라왔어?
이거 와사비 없는 거 같아. 나 표시해준 거 같아. 느낌이 그래.
자꾸 윙 거리는 게 이 소리였구나.
신기하다. 완전 신기한 거다. 이거 오는 거 찍혔어.
오고 있다.
이게 뭐야? 완전 이상해. 세 개 시켰어, 우리?
아, 그거야.
그러네. 구운 거다. 자, 이제 그러면은 이거 뭔가 안 좋은 것 같아. 귀엽잖아?
맞아.
아기를 위한 아니면 유감이지.
열심히 뿌렸어. 찹찹.
응, 팍팍 뿌렸어. 이제 고혈압 걸려서 큰일 날 예정입니다.
맛있어.
너무 많이 뿌렸어.
근데 간장 냄새 어디서 너무 많이 나는데?
간장 짜.
간장 냄새 나요.
나 이거 마시고.
음.
한국인은 혼자 술을 못 마셔.
와, 뭔데?
그럴만도 하지.
버튼도 눌러줘.
어? 뭐야?
두 개야.
아, 님 두 개 시켰어?
버튼 눌러줘.
아무튼
이거?
맞아? 응. 간다.
뱃살 하나 그냥 하나.
패션, 오늘 패션도 약간 사회 초년생 패션. 가자.
어, 만져봐요. 와, 진짜 무슨 고등학생 머리야.
왜 그래? 아니, 왜 이렇게 변태처럼 만지지 마요. 약간 지금 추행당하는 기분이거든요. <laughs> 허락을 구하세요, 저한테. 아니, 왜? 아니, 이렇게 지금치 만지지 말라고. 뭔가 약간 그래, 간판으로 세워놨다니까. 얼마나 그게 이상해.
이상하네.
흉해. 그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고 거기서 책을 보고 있다니까. 그게 진짜 그러니까 나 무슨 그 약간 교보문고 그 베스트셀러 칸이 있다.
서점이네, 서점.
거진 그 수준이야.
팔 풀어줄 수 있어?
아, 미쳤거든.
응, 970엔이라고 나와요.
그쵸?
아, 더워.
나도 뭐야?
세상에나. 돈 어디다 넣어요?
돈 아니요, 그거.
이거야?
응.
어, 세상에나.
포로록.
호로록 들어가네. 그리고 변기가 개무섭게 돌아가요. 막 슈랑랑랑 꽝꽝 이렇게 돌아가. 되게 시크하다, 일본.
더워, 더워.
電車をご利用の際にはグリーン券が必要です。グリーン券を車内でお買い求めの場合、駅での。
이거.
왜요?
돈 안 나와요?
저 영수증 없네요?
오다큐 라인은 가격이
코끼리예요. 아, 이렇게 만들면 다 뭐. 어떻게 만들어야지 잘 보이지?
<laughs> 저기요. 코 사이에 주름이 졌는데요.
찌그러. 약간 피곤한 코끼리예요. 귀여워. 약간 애기 돌 사진 찍는 것 같아.
여기 우리 있어.
大変お待たせをいたしました。この電車は各駅停車片瀬江ノ島行きです。
아.